그래도 입질이 있어가지고.
아, 이게 진짜 쉬운데, 아, 사실 놀아주면 좋아요, 이때. 음. 아, 그래. 아, 아. 안녕하세요, 훈련사 강형욱입니다. 조금 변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이 예전에 제가 쓰던 센터를 썼다가 지금은 좀 새로운 분위기를 위해서 좀 바꿔봤습니다. 산뜻하고 좋지 않습니까? 저도 이렇게 밝은 걸 좋아했나 봅니다. 여하튼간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강아지 훈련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에 있는 친구 이름은 식빵이라고 하고요. 야, 어떻게 털이 이렇게, 옛날에 여러분 혹시 벤지라는 영화 아세요? 벤지가 색깔이 조금 밝으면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은데 디즈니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있어요. 제가 딱 봤을 때는 문제가 없거든요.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laughs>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야, 사람 손가락을 물어 뜯어가지고 나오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사람이 너무 좋아요. 이야, 굳이 좀 찾아볼까요, 문제점을?
그래서 이제 밖에 나가면 저희가 불러도 안 와요.
하, 그게 고민이구나. 진짜 좋은 개입니다. 이때는요, 이빨갈이를 한 오 개월 정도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한 칠 개월 정도면 이빨갈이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오 개월 정도 무렵이 내가 실수한 것도 아니고 부딪힌 것도 아니고 고통이 오네? 라고 해서 이 개가 인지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고통, 내가 성장하면서 느끼는 그 성장 스트레스, 그 첫 번째가 이빨갈이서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오 개월이고 이빨갈이가 시작이 되려고 하는 그 느낌일 때 성격이 요 정도라면 이빨갈이가 끝나면 얼마나 더 좋을 거야. 가장 최악의 성격인 거예요, 지금. 얼마나 성격이 좋을 겁니까? 그래서 이 친구가 딱 지금 요 정도 상태 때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가서 인사한다라는 건 보호자님 복 받은 겁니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복권에 당첨이 됐는데 컴플레인 하는 거야. 뭐 이렇게 돈을 많이 줘요? 아니, 통장에 넣을 수가 없네? 그런데 보호자님은 어쩌면 굉장히 현명하고 좋은 궁금증 또 질문을 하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왜냐면 지금 이 시기 때 사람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사람하고 더 접촉하게끔 방치한다면 나의 가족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좀 좋은 인사를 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아기 때 하면 아기 때 할수록 좋은데요. 이런 사람들이 좀 있어요. 지나, 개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야. 강아지 있으면은 어 예쁘다, 어, 일로 와봐, 어 예쁘다, 안녕 이러면서 이제 갈 길은 가야 되니까 안녕, 어 예쁘다, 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어이구 예쁘다, 안녕, 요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을 만나는 건 한 만 원 정도 잊어먹는 손해인 산책이에요. 더 좋은 산책은 어떤 거냐면 아이고 예쁘다. 혹시 제가 인사해도 되나요?
네.
보호자하고 얘기했던 요 정도 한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거리에서 바닥에 앉고 강아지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음.
중요한 게 있어요. 한 손으로는 만져도 되는데 양손으로 잡지는 않는 게 좋아요. 강아지가 여기서 이렇게 예, 있으면서 보호자랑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 나 이제 이 사람하고 내 인사도 다 했고 이젠 좀 지루하네 라고 하면 자기가 스스로 보호자한테 가거든요.
음.
일어나고 나중에 또 봬요 라고 헤어지는 게 가장 아름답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는 건 한 삼만 원 정도 주순 산책입니다.
음.
이렇게 되면 사람하고의 인사도 잘 배우고 보호자하고의 관계도 해치지 않아요.
음.
그런데 이 친구가 어떤 개인지 너무 잘할 것 같아요. 가슴줄 매니까 딱 매면 이런 타입의 개들은 잡혔다고 생각해요.
어.
어떤 개들은 포스트잇만 딱 붙여도 무슨 뭐 강시 부적 붙이는 것처럼 이렇게 굳어 있는 애들도 있어요.
음.
근데 딱 얘가 그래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집개라고 그래요.
음.
집개란 집에 사는 개가 아니라 사람 근처에 사는 개를 말했어요. 딱 요런 애들은 제가 이제 실례하겠습니다. 강아지라고 네. 치면 리트리버처럼 폭삭 안겨가지고 이렇게 있는 애가 아니라 하다가 여기 만져보려고 해볼까요? 이렇게 엉덩이 쪽을 대는 걸 좋아해요.
어.
엉덩이 여기 만지려고 해볼까요? 하다가 이렇게 그러다가 눈곱이라도 떼려고 하잖아요.
어. 네.
그럼 충격받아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요 개들은 무리를 확장하는 게 아니라 이게 사회성이 이렇게 좀 좁아집니다.
아.
이런 애가 분리불안이 생기죠? 어떤 분리불안인 줄 아세요? 현관 쪽에다가 소변을 보거나 현관 쪽에다 응가를 하거나 장난감들을 거실 쪽으로 끄집어 와요.
음.
나갔다 오니까 아우 집이 엉망이야. 왜 이걸 다 거실에다 놨어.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이 냄새 맡고 집에 잘 돌아오라고. 이런 타입의 분리불안이에요.
음.
잠깐만 제가 줄 잡아봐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자, 볼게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주는 것보다 바닥이 좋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앉고 이때 당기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고.
음.
아까 그 느낌이 다르죠? 왜냐면 저 가슴줄을 맨 순간 이 사람이 너무 압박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음.
이거 C커브라고 합니다.
음.
다이렉트로 오지 못하고 C 모양을 그려서 오는 거죠.
어.
또 이렇게 와서 먹이를 좀 내려놔 볼게요. 아까, 아까 C하고 좀 다르게 좀 나쁘지 않네요. 이런 식으로 집에서 많이 연습을 하고 산책을 나가는 게 좋습니다. 이때 줄 매는 것을 못 배우면 나중에 여우가 됩니다.
음.
부드럽게 음. 줄 매는 연습을 하는 게 좋고, 가슴줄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기교적인 애들이 있습니다. 잘 빼는 애들이. 가슴줄보다는 안전을 위해 목줄을 추천하고, 그 대신 요건 괜찮습니다. 목줄을 매되 가슴줄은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가슴줄에 익숙해지는 거죠. 그럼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입마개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유가 이런 친구들은 생존 지능이 높기 때문에 이런 일은 없겠지만 부러졌어. 그럼 치료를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손도 못 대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입마개 연습이라도 해놓으면 나중에 혹시나 생길 그런 일들에 대비할 수 있다.
음.
네.
그래도 입질이 있어가지고.
어떤 입질이 있습니까?
근데 주인만 무는 것 같아서.
그건 다 해요. <laughs> 좋아, 좋다고 하는 겁니다.
아, 좋다고 하는 거예요.
좋다고 하는 겁니다.
아, 강도도 좀 조금 세지고 있어가지고.
아, 이게 진짜 쉬운데, 아, 사실 놀아주면 좋아요, 이때.
음.
한번 지금 해볼까요? 식빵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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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렇게 만지잖아요. 이건 얘한테 물어란 뜻이에요.
아.
두 손으로 한, 한 손으로.
아,
예, 한 손으로 이런 식으로. 요, 요 정도가 되면은 이제 좀 덜 만지는 게 좋아요.
음.
배를 보이면 이게 좀 더 이쪽으로 가면은 뒷다리를 차려고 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뛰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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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이게 노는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보세요. 이 친구가 놀면서 자기 항문이나 이제 생식기 냄새를 맡잖아요. 아, 너무 재밌어! 라는 뜻이에요.
아.
<laughs> 이, 이러다가 눕는 겁니다.
음.
개들이 이렇게 놀아줘요. 마지막은 애기처럼 대해줘요.
음.
그래서 큰 개들이 작은 개들이랑 놀 때 마지막에 항상 누워줘요.
네. 음.
마음대로 하라고.
음.
아, 그래. 아, 아. 자, 한번 누워보시죠. 보고만 있을 줄 알았습니까? <laughs> 네, 이렇게 손 한, 손 한번 내밀고, 네, 손 내밀고. 그쵸. 이게 완벽한 사랑이죠. 똥구멍을 얼굴에 대는 거. 그러다가 야, 폴짝 일어나셔. 하나, 정말, 예, 예, 아니, 폴짝 이렇게 하고 도망가셔요. 도망가셔요. 이게 느려서 그래요. 우리 보호자님도 이제 살이 찌고 코어가 약해지고 <laughs> 나이가 먹고 하다 보면은 순간 못 일어납니다. 훌륭한 개고 아주 멋진 강아지입니다. 신경질적이지가 않아요. 제가 알고 있는 요런 타입의 개들 중에 굉장히 무난하고 평범하고 아름답습니다. 잘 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저 식빵이 만나봤는데요. 예쁩니다. 착합니다. 똑똑합니다. 우리 저 남편 보호자님과 아내 보호자님은 어, 코어 연습을 좀 하셔서 폴짝 일어나는 연습. 저도 잘 안 됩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저 우리 식빵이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보호자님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다음 강아지 때 뵐게요.